이게 따나 선장이라고 제가 약간 팬분들께 제가 지었어요, 이 수식어를.
네. 어.
자부심이 있네요.
<laughs> 약간 그 올리는 글 올리는데 몇 시에 잘 거라고 뭐 배 막 뿌뿌 출발한다고 하면 네, 거기로 다 모이시는 건데.
네. 어.
네, 한번 보여주세요.
<laughs> 아!
아, 보여주세요.
따나 선장 오늘 출발합니다. 뿌뿌 2시에.
와, 와.
<laughs>
저는 따나 선장 배에서 기다릴 거예요. 뿌뿌.
진진이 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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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뿌. 진진이 형. 뿌뿌. 오늘도 쇼하 쇼하 뿌뿌. 좋네요.
현재 배 타고 가는 중이다. 따나 선장 뿌뿌. 좀만 기다려라. 뿌뿌.
아형에서 계속 뿌뿌하시는 거 알아? 아, 봤어요. 형들이 또 아형에서 뿌뿌를 또 전파시키고 와가지고 너무 감사하게도 호동 선배님이 해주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거 제 겁니다. <laughs> 아, 그거 저작권이 있는데? 잠깐만. 나 그거 얼마로 할까? 이야. 뿌뿌. 귀여워.
팬분들이 그거 되게 마음 아파하시더라.
맞아요.
뿌뿌.
맞습니다. 제가 말했습니다.
그래도
어저께.
나중에 그 방송 나와가지고 얘기하세요. 당당하게.
아이, 뭘.
그럼 얘기하는 거지. 왜 도대체 어? 이러면서.
어제 메시지로도 말했습니다.
아, 봤어요.
네, 그래서 로아가 알고 있으면 됐다. 그럼 된 거죠 뭐.
많은 눈물들을 흘리시더라고, 로아들이.